놀라운 암호화폐 분석 능력으로 알려진 맥스포터가 제로엑스의 가격 예측표를 내놨습니다. 맥스는 홀더들에게 매력적인 가격을 말했는데 이십오 년도에는 십이 점 육팔 불까지 간다는 거예요. 하나로 만 팔천 원 정도의 시세가 되는 건데 크게 오른다는 거죠. 이유가 중요합니다. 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서 채굴량이 감소되고 희소성이 커지면서 시세가 많이 올랐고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가 됐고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앞두고 있죠. 제로엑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화폐를 대신할 코인이 될 거예요. 실사용이 될 거고 주류 코인이 될 거기 때문에 제로엑스 이티에프 나오는 거 시간 문제거든요. 백 배 오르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무조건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 당장 며칠 내로 이 제로엑스 코인이 오십 퍼센트 정도는 급등할 거라고 확신하는데 airdrop 이벤트가 지금 나왔습니다. Airdrop 참여만 하셔도 무료로 코인을 받으시는 거기 때문에 수익이 되죠. 손실 중이시면은 원금을 찾으실 수도 있을 거고, 장기 투자를 한다고 하시면은 시세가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리스크 관리가 된다는 겁니다. Airdrop 이벤트는 무조건 신청하셔서 받아가시는 게 맞습니다. 바로 그럼 알려드릴 건데 영상 보시기 전에 왼쪽 하단에 따봉 버튼, 좋아요 버튼이죠. 한 번만 꼭 눌러주시고 봐주세요. 제로엑스 airdrop 이벤트고요. Airdrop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간단히 좀 설명드리면은 기존의 암호화폐 보유자에게 무료로 코인을 제공을 하는 겁니다. 아무나 막 주는 건 아니고 특정 디지털 자산을 보유하거나 조건을 만족할 경우에 지급을 하는데 제로엑스의 airdrop은 일 대 영 점 오 비율로 진행이 됩니다. 백 개를 가지고 있으면요, 오십 개를 추가로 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가 가진 자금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올려가지고 가져갈 수 있는 이벤트죠. 총 예치 금액은 오백만 달러 선착순으로 지급이 되고 지금 삼백만 달러까지는 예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저도 사천만 원 정도 매수하고 airdrop 신청을 했어요. 이미 제로엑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 이더리움 체인과는 다른 차별성을 두고 있어요. 이알씨 이십이랑 이알씨 칠이삼 두 개를 모두 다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운드 코인이라고 불리거든요. 기술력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재단 또한 투명하게 운영되고 있어서 말씀드린 대로 이티에프 승인 나는 거는 시간 문제고 백 배 오르는 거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 투자사들한테도 투자를 많이 받았어요. 세력들이 이미 많이 매집한 코인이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세력들이 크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강하게 상승을 만들기 위해서는 근거와 호재, airdrop 이벤트 같은 강한 호재를 만들면서 시세를 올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한국인들이 엄청 많이 투자한 코인이라 예치가 금방 끝날 거예요. 오백만 달러까지만 예치가 가능하시고 다 차게 되면요, 이벤트가 종료가 되기 때문에 늦지 않게 신청하셔서 꼭 airdrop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제로엑스 코인 비공개 airdrop 참여하시는 방법, 지금 바로 공개하면 너도 나도 따라해서 참여를 못 하시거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어요. 공일공 오육공일 사공칠일 번호로 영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비공개 airdrop 참여하시는 방법 영상 보신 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만 달러 예치 종료되고 나서 신청하면 못 받습니다. 바로 신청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 문자를 주시잖아요. 제가 최대한 바로바로 답장 다 드릴게요. Airdrop 이벤트는 손해보는 게 아예 없어요. 이득만 있기 때문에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빨리 참여하셔야지만 받아가실 수가 있고, 이번에 모두 참여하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